까이 까이 까고 까는 남자 까까로또입니다. 아, 오늘은요, 지난번 드래곤볼 바이시클 카드에 이어서 다시 한번 이색적인 드래곤볼 아이템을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바로 프로폴리카라는 라인업에서 나온 이 드래곤 레이더를 리뷰를 할 건데요. 이 프로폴리카라는 브랜드는 최근에 귀멸의 칼날 일륜도 때문에 상당히 유명해졌을 거로 알고 있어요. 칼에서 성우들 목소리가 나오고 실제 검 사이즈와 비슷해서 꽤 인기를 끌었던 시리즈로 알고 있는데, 사실 이 제품에는 저에게 개인적인 사연이 있습니다. 가게에서 일을 하던 시절에 이 제품을 구매를 했었는데 거기 사장님이랑 술을 먹다가 취해서 술집에 놔두고 오는 바람에 분실을 해버렸거든요. 물건을 찾지 못해서 다음날 출근을 하자마자 다시 샀어요. 그런데 저랑 술을 먹다가 잃어버린 게 미안했는지 사장님께서 선물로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얼떨결에 두 개가 되고 말았는데, 어, 하나는 제가 가지고 하나는 얼마 전에 저에게 도백백을 선물을 해주신 인티메이트님께 선물로 드렸습니다. 그렇게 비싼 물건도 아니고 저는 뭔가를 받으면은 보답을 해야 한다는 주의거든요. 그래서 어, 이 남아있는 한 개의 아이템 가지고 뒤늦은 리뷰를 보여드릴까 합니다. 만나보시죠. 하지메 마쇼까! 이십 년 이월에 일본에서 발매가 되었습니다. 사실 엄청 막 퀄리티가 뛰어난 제품은 아니에요. 완구에 좀 가깝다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 안을 열어보면 구성품이 있고 설명서가 그림으로 앞뒷장을 빼곡히 메워서 설명해주고 있네요. 일본어랑 영어에 약한 저는 그냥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구성품은 드래곤 레이더와 스트랩이 있고요. 거치대가 들어있습니다. 스트랩은 이런 식으로 해서 묶은 다음에 고정을 시키면 되겠고요. 캡슐 코퍼레이션이 프린팅된 거치대에 두면 완성입니다. 크기는 거치대 포함해서 약 십이 센티미터, 가격은 이십 년 여름 구입 당시 약 삼만 원대였습니다. 자, 지금부터 동작을 해 볼게요. 처음에 뭐 동작음이랑 유년기 시절 오프닝 곡이 짧게 나옵니다. 드래곤볼 일곱 개가 레이더에 이리저리 흩어져 있죠. 이렇게 누르면 하나씩 드래곤볼이 가운데로 자석처럼 끌려옵니다. 뭐 실제로 collecting을 하고 있지도 않은데 드래곤볼을 자동으로 모을 수 있고요. 일곱 개가 다 모이면 효과음이 나오면서 이렇게 신룡을 소환하는 소리가 스피커로 울려 퍼지네요.
ドラゴンボールをななつ揃えし者よ。どんな願いも一つだけ叶えてやろう。さあ、願いを言え。叶えられん願いはない。いいだろう。たやすいことだ。願いは叶えてやった。ではさらばだ。
뒷면 보시면 건전지가 들어가는 홀이 나사로 체결되어 있고요. 캡슐 코퍼레이션 로고가 파져 있습니다. 아, 저도 이제 피규어 월드라는 채널 영상에서 보고 알았는데 한 가지 미니게임도 존재를 해요. 이렇게 길게 삼 초 동안 누르고 있으면 드래곤볼 일곱 개를 수동으로 모아서 체크를 하는 게임을 개시를 합니다. 뭐 별거 없어요. 공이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가운데 위치하는 타이밍에 맞춰서 푸시하게 되면 드래곤볼을 한 개씩 수집하는 게임입니다. 많이 모을수록 스피드가 점점 빨라지는데 <laughs> 뭐 그닥 재미있지는 않아요. 그냥 이런 기능이 있다는 것만 알려드립니다. 진짜 솔직히 말하면 이 제품이 엄청 막 퀄리티가 뛰어나거나 감탄할 만한 상품은 아닌데요. 발매 당시에는 없어서 못 팔았거든요. 이제 미도리님께서 제가 피규어샵에서 일할 당시에 이 제품을 제 앞에서 직접 구매를 하시고 동작까지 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셨는데 감성적인 부분을 제대로 건드려주는 아이템이더라. 실제로 현장에서 대단히 만족을 하셨고 저도 그 모습을 보고 구매를 결심하게 된 거예요.
지금 생각을 해보면 조금 웃기죠. 제가 직접 사본 다음에 손님한테 제품에 관한 설명을 포함한 리액션을 해드려야 하는데 도리어 손님이 구매를 하시는 걸 보고 제가 영업을 당한 거니까요. 자, 이것만 딸랑 보여드리고 끝내기에는 아쉬워서 어, 다른 아이템을 추가로 또 보여드릴까 합니다. 신용이 있으면 참 좋겠죠. 이 드래곤 레이더와 어울릴 만한 아이템, 그래서 드래곤 레이더와 거의 비슷한 크기의 creator x creator 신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만나보시죠. 가자! 발매는 이천십팔 년쯤에 되었고 아마 이십일 년도에 재판이 된 걸로 기억을 합니다. 지금도 팔고 있는 곳이 많이 있어서 비싸진 않고요. 구성 파츠가 생각보단 많은데 신용 몸통이 두 개가 조립형으로 되어 있고 수염도 역시 조립을 할 수 있게 두 가닥이 들어 있겠습니다. 구름 모양의 베이스고요. 투명 지지대가 네 가지나 있어서 이게 헷갈리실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을 위해 박스 뚜껑을 열면 이렇게 조립 순서가 그림으로 설명돼 있다는 거. 베이스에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지지대를 차례대로 꽂고 신용 몸통을 조립을 하시는 게 편하다. 자, 이런 느낌입니다. 제가 한번 블로그에서도 다루었던 제품인데 아마 유튜브로만 보신 분들께서는 예전에 보여드린 제일복권 얼티메이트 베리에이션 라스트 원상이 생각나실 수밖에 없겠다. 비슷하게 생겼죠? 제일복권의 미니 버전인가 싶을 정도로 연출이 비슷한데 이게 오리지널이에요. 개인적으론 제일복권보다 좋아 보이는 건 본체를 두르고 있는 드래곤볼 모양들이죠. 이왕 비슷하게 만들 거면 제일복권도 이렇게 만들어줬다면 참 좋았을 건데 그런 점이 아쉽다. 다만 느끼셨겠지만 수염이 너무 굵습니다. 이게 수염도 따지고 보면 털이라고 봐야 하는데 털이 이렇게 굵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극혐입니까? 파손 문제 때문에 굵기를 일부러 이렇게 만든 거라 보는데 그래도 좀 너무하다. 크기는 높이 기준 수염 높은 부분까지 약 이십 센티미터. 작아서 그렇지 신용 얼굴이 제일복권보다 원작에 가깝다고 저는 느꼈어요. 잘생겼어, 용가리가. 전체적인 밸런스가 참 잘 잡힌 신용이라 생각합니다. 수염만 빼고 이대로 크기를 키워줬다면 제일복권 신용보다 인기가 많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렇지만 이 제품의 매력은 이렇게 또 방금 소개를 한 드래곤 레이더랑 같이 두면 또이또이한 크기라 매력의 시너지가 커진다는 거. 그래서 작은 크기도 강점이 될 수도 있겠다. 가격도 정말 저렴합니다. 재판이 된 지 얼마 안 돼서 이십이 년 칠월 기준 약 이만 원 이하로 구입할 수 있을 거예요. 가성비 신용 피규어를 찾는다면 메가 월콜이나 이 녀석을 구하면 그만이겠다. 참고하시죠.
여기까지 크리에이터 신용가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피규어 영상에서 설명을 하지 못하고 넘어간 부분도 있는데 어, 이전에 보여드린 버독도 이거와 같은 크리에이터 시리즈거든요. 박스 뒤에 보이시는 사진가와 조형가가 협업을 해서 만든 시리즈가 이 creator X creator입니다. 오자루도 있고 아주 많은 라인업이 시리즈로 나온 건 아닌데요. 그 중에서도 저는 으뜸이 이 신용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공간도 그렇게 많이 차지하지 않고 너무 큰 신용 피규어가 부담스러우시다면 이만한 신용이 적격이지 않을까. 요새 쇼츠라든가 아, 드래곤볼 피규어하고 관련이 없는 영상들도 막 이리저리 올리고 있는데요. 꼭 피규어에 한정되지 않더라도 이것저것 시도를 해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입맛에 맞지 않은 영상이 올라오더라도 이해를 해주시고 더 그렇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도 메인은 드래곤볼 피규어니까요. 어, 날씨가 상당히 더운데 저는 사실 어저께 일하다가 상당히 큰일 날 뻔했어요. 다행히 몸에 지금 큰 이상은 없는데 여러분들께서는 이 더운 날씨에 몸 관리, 건강 관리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또 만나요. 까바!